네, 안녕하세요. 스트레이키즈 현진.
한입니다.
예.
예.
첫 번째 컨셉 촬영을 마치고 간단한 게임을 한번 해보려고 모였습니다.
네, 맞습니다. 뒤죽박죽 배열된 글자들을 조합해서 문장을 만들면 된다고 하는데요.
예.
마치지 못한 사람은 묵언수행을 하면서 정답자에게 시원한 안마를 해줘야 한다고 합니다.
야, Let's go.
Let's go. 노래, 아! 노래! 꽃받침 추면서 노래, 꽃받침 하면서 노래
노래 불면 노래 불면 꽃받침 하러 하주기?
불반노. <laughs> 불반노.
응? 러가 왜 있지?
아, 꽃받침 하면서, 예!
아!
꽃받침 하면서 노래 불러. 꽃받침 하면서 노래 불러주기!
러주기! 너가 느렸어.
50대 50으로 할까?
그래.
<laughs> 하나, 둘, 셋.
둘, 셋.
Congratulations, 너 참 대단해.
대단해.
Congratulations, 어쩜 그렇게. 네, 죄송합니다.
예!
<laughs> 벌칙자는 안마를 시작해 주시고, 지금까지 현진 한이었고요. 스트레이키즈 디아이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안녕! 아파!